얘들아, 승전 불려라. 브리뱅. 야, 즉시 베놈이 두둥둥장. 즉시 베놈 코빅 엔터의 두둥둥장. 내가 바로 여기 두둥둥장. 즉시 베놈이 즉시 두둥둥장. 예, 즉시 베놈 브라 make some noise. 야, wow.
끝내줍니다, 이 친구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생각나는 대로 필터링 없이 즉시 내뱉어버리는 즉시 베놈입니다. 즉시 베놈. 예.
오.
아니 근데 여기 엔터테인먼트가 뭐 이렇게 누추해. 아, 뭐 회사에 돈이 없어서 그런가? 아, 괜히 온 것 같은데 이거.
저기 저 친구. 아니 오디션 보러 와가지고 말투가 왜 이러지?
아, 죄송합니다.
야, 이 참.
제가 생각나는 즉시 내뱉는 즉시 베놈이라서 아 이게 힙합입니다.
아, 생각나는 대로 바로 얘기하는 필터링이 없구만.
네. 아, 예, 그렇습니다. 아,
야야야야, 이런 친구가 필요해. 어? 요즘은 솔직한 게 대세야. 얼마나 당돌해.
즉시 베놈.
이런 친구가 요즘 대세라니까. 어?
아,
야, 근데 저 얼굴이 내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
아, 예.
가만 있어봐. 너 저 개콘 아니야?
뭐라고? 뭐 개콘?
개콘. 어, 너 개콘에서 내가 본 것 같은데 얘. 어? 이거 막 확실하네 개콘. 야, 너 저 즉시 배너님 혹시 뭐 개콘도 바로 얘기할 수 있어? 솔직하게?
개콘? 좋습니다. 비트 주세요. 개콘? 어? 난 잘 몰라요. 개콘은 잘 몰라요. 그런 거 난 잘 몰라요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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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여백개미 아, 요 내가 아는 거라곤 콘은 구구콘, 데프콘, 꼬깔콘. 난 그런 거 잘 몰라. 아, 생각났다. 그거 줄임말이잖아. 개비스콘 약자 개콘. 아, 나는 몰라요. 개콘 따위 몰라요. 그런 거 몰라요. 예.
오.
어휴.
네.
오, 아니 근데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세게 가는 거 아니야?
야.
괜찮아?
알겠습니다. 시베놈. 네.
야, 이게 필터링이 없으니까 바로바로 얘기하네.
아, 예. 네네네.
어?
네.
야, 내가 볼 땐 너 뜰 것 같다. 어?
아, 너나 떠. 너나 뜨라고. 니도 안 뜬 상태에서 뭐 누구 뜨냐만이라고 있어 이거.
왜? 아니 대표님한테 좀 뭐라 해?
아,
아니야. 솔직하고 좋아.
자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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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
나 이런 거 좋아해. 어?
아, 예.
가, 퇴 이제.
어휴.
아, 야. 요즘에는 이렇게 이런 게 신선한 거야.
에이.
어?
침을 뱉었는데.
야, 괜찮아.
아,
야, 요즘 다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저기 그 혹시 소문 들었나?
예, 예.
내가 코빅엔터 대표 최성민이에요. 어? 코빅은 최성민 거야. 어? 나만 알면 돼. 어? 내가 더 띄워줄게.
최성민 비트 주세요.
그래, 최성민. 뭔 소리야?
아, 최성민, 코미디 빅리그의 터줏대감. 요즘 아주 좋아 그의 개그감.
아하!
근데 왜 예능은 안 감? 아니 못 감. 오지 말래 제작진들이 문 좀 박대. 아, 그래도 최성민 요즘 완전히 물 오름. 근데 왜 사람들이 최성민 이름은 모름? 너는 그냥 코빅의 고름. 그냥 잡지마 뜬 구름. 예. 아, 난 잘 몰라요. 최성민은 몰라요. 아, 문세윤은 알아요.
오.
황제성은 알아요. 신규진도 알아요.
몰라요. 이거나 먹으세요.
어,
말씀은
대표님, 대표님, 대표님.
저 잡어, 저 잡어.
아이.
사람이 임마 너무 솔직해도 안 되는 거야 임마. 어?
아유, 아유.
조심해요.